어머니는 품 안의 아기가 소리에 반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챘습니다. 아기는 아무리 이름을 불러도 듣지 못했습니다. 아기 호세가 두 살이 될 무렵 어머니는 아이를 수화학교에 보냈습니다. 선생님은 호세에게 문자와 단어의 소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호세는 선생님의 목에 손을 대고 말을 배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니. 다 잘 될 거예요. 선생님은 슬퍼하는 어머니를 위로했습니다. 호세는 매일처럼 수화학교에 등교하여 두 시간을 수업한 뒤 다시 삼육학교로 가서 또 두 시간을 공부했습니다. 삼육학교에서는 읽기와 쓰기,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배웠습니다. 호세는 여덟 살까지 이 학교를 다녔습니다. 안타깝게도 수화를 아는 선생님이 정근을 가게 되자 호세는 공립학교로 전학을 가야 했습니다. 그는 린다비스타 삼육학교가 주관한 한 행사에서 생전 처음으로 청각장애를 지닌 재림교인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같은 처지의 재림 청년들과 어울릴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뒤 멕시코에 있는 몬테모렐로스 대학교에서 장애우들을 위한 특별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 호세는 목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비현실적인 꿈이었습니다. 그는 학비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 집회에서 단상에 오른 총장님이 믿을 수 없는 제안을 던졌습니다. 이 학교에 다니고 싶은 분은 손을 들어보세요. 총장님은 전액 장학금을 약속했습니다. 호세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닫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습니다. 호세는 몬테모렐로스 대학교의 첫 번째 청각장애인 신학생이 되었습니다. 수화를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 수업 시간에는 교수님의 입술의 움직임에 최대한 집중하였습니다. 첫 해 무려 일곱 개 과목에서 낙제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호세는 멕시코시티를 비롯한 여러 도시에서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전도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지역 교회들도 그의 설교를 요청했습니다. 목사가 되겠다는 그의 꿈은 아주 굳건합니다. 반드시 선교사가 되어 청각장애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주님의 일꾼이 되고자 지원한 호세를 비롯한 우리의 재림 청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